안녕하세요. 옛날 장비를 지금 아는 지인분께서 갖고 계셔가지고 한번 유튜브 소재로 한번 찍어 보려고 와 있습니다. 이 기종은 한라 굴삭기 50A입니다. 5톤짜리로 적혀 있는데 HE50A 모델이고요. 98년식 정도 되고, 얘는 지금 보면은 차근차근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얘는 바가지가 지금 링크 달려있죠. 농장용으로 보기 귀한 장비입니다. 그리고 한라굴삭기는 지금 단종이 돼서 안 나오고요. 그래가지고 이 부속을 좀 힘들긴 하지만 호환은 될 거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링크는 태성 링크고요. 여기 보시면 후크가 진짜 작아요. 미니 0.7톤짜리 후크랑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슬로 지금 라인을 깔았어요. 여기 보시면 라인을 깔았는데 이 바가지를 끝까지 접으면 이 로드에 돼요. 로드, 실린더 로드에 지금 보시면은 될 거예요. 그러면 실린더로 샤우드 해먹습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유압 브레이커 라인은 하나 뺐고 죽였고, 여기는 살아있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일단 여기 누유되는 건 없고, 일단 라이트는 다 죽었어요. 연식 오래되다 보니까. 그래도 멀쩡한 놈들은 멀쩡하죠. 그리고 이 특이한 점을 발견했네요. 저거 다른 옛날 굴삭기에 비해서 얘네가 폭이 좁네요. 블레이드 폭이 여기 폭도 좁고 두께도 얇고 철판이. 근데 너무 원가 절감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안 좋네요. 그래도 자, 제원 제작표 보시면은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한라중공업에 명판이 붙어 있어요. 4999km, 제작 연도는 98년식이고요. 자, 이제 여기 문을 보시면은 다른 회사들 차도 그렇지만 문짝에 다 붙어 있어요. 다 붙어 있습니다. 제원표를 보면은 중량은 4.98톤, 4kg 하고도 900kg 더 나가는, 그리고 등반 능력은 3.5도고 최고 속도는 4.1이고, 이제 자세한 거는 보시면 되는데, 어우, 마력이 57마력이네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면 주요 점검표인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비가 오는 관계로 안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운전석을 앉았을 때 기준으로 왼쪽 팔꿈치 쪽에 한라중공업 해가지고 에어컨 공조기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저기 실내등이 옛날에 저기 있지만 요새는 요 위에 천장이 있잖아요, 장비가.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그래도 사실 안에는 보시면은 탑이 깨끗해요. 연식치고는 부식도 없고. 그리고 라디오는 일단은 <laughs> 연식에 비해서 다 험하게 쓰셨는데 이 전차주분이 라디오는 다 죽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간단한 스위치 버튼도 있고, 이 레버는 옛날 솔라랑 비슷한 레버를 쓰고 있네요. 얘가 블레이드 도자 레버 같은데, 그리고 얘가 이제 올리고 내리고 하는 안전 스위치, 그리고 얘가 주행 모다 전진 후진 하는 건데 그 당시에 발판으로 돼 있었네요. 얘네들 머리를 좀 쓰셨네. 그리고 계기판 보세요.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한라라고 적혀 있고요. 아오메타는 13,794시간 썼고요. 아, 근데 이 장비가 희한한 게요. 혹시 이 버튼을 아시는 분이 있나요? 주차 사이드 브레이크 같이 생긴 거. 이 공터에는 사이드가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무슨 용도인지를 알고 계시는, 옛날에 한라 굴삭기를 좀 쓰셨다, 아니 운행한 경험이 있다 그러신 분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유리를 죄송합니다. 앞유리를 보시면 요렇게 밀어서 밀고 해가지고 양쪽 밀어서 이렇게 쏙 들잖아요. 하늘 이렇게 레타가 저까지 갑니다. 근데 요새는 이렇게 옛날 원가 옛날 이렇게 단순하게 안 했고 요새는 인체공학적으로 손잡이를 똑깍 누르면 양쪽에 눌러서 딱 들면 이제 스무스하게 올라가죠. 힘들 안 들이고. 그래서 진짜 발명 개발이 됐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많이. 그 다음에 와이퍼는 여기 있는데 죽어 있네요. 아쉽게도. 희한하게 워셔액통이 안에 있네. 이 양배는. 그리고 정비하시기 진짜 더러워요. 한라굴삭기가. 보시면 지금 제가 뚫어놨잖아요. 여기 원래 여기 아래는 뭐가 있어야 된, 대부분 컨트롤 밸브가 있는데 얘네는 컨트롤 밸브가 지금 딴 데로 나와 있어요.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지금 여기에는 배터리가 설치되어 있는데 배터리를 어디에다가 있냐, 저기 보시면 보이실라나? 대우 굴삭기 해가지고 솔라 50 장비인데 지금 팔려고 내놨고요. 그래서 지금 사러 오신 분이 한번 와셨다가 이제 또 다음 분이 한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를 이식을 해놨어요, 저기로. 그리고 여기 배터리가 있었던 위치인데 끼웠다 뺐다가 진짜 하기 더럽습니다, 한라 굴삭기가 이게. 그래서 지금 좀 힘들고, 아, 옛날에 이 구미 선산에 공투연합이라는 옛날 마크가 있네요. 옛날에 이분 이 차도 한번 신차로 뽑으셔가지고 운행하셨던 전 차주분이 중기업을 하셨는지 그 당시에 이게 나왔으니까, 아, 진짜 오래되셨다, 그분 장비하신지. 자, 그리고 자, 엔진룸은 남바 보이면 안 된게 엔진룸은 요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얘가 하도 오래되다 보니까 그냥 들립니다. 올라가라. 그렇지. 올라가고, 아, 안전 전기 스위치가 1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정비하기는 더러운데 여긴 공간이 넓네요, 옛날 장비에 비해서. 그리고 여기 펌프 하나, 펌프 달려있고 에어클리너 있고 마우라 있고 여기 이제 슈가리 펌프 있고. 엔진은 어디 걸 쓰셨나? 아, 얀마 욕하는 거 아닙니다. 얀마 엔진 쓴 겁니다. <laughs> 자, 다름이 아니라 여기 이제 사기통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네 개. 인젝터 타입인데, 아, 인젝터란다. 이게 브란자, 그래, 브란자 타입이에요. 여기도 슈가리 펌프 있고, 아쉽게도 에어컨은 연식에 비해서는 에어컨 안 나와요. 여기까지 에어컨 나오려고 하면 돈 많이 들어갑니다, 장비가. 그리고 이 냉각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일 쿨러고, 진짜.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또 문 달려 있네요. 21년도 4월 28일에 제작한 경유 필터 수분 분리기 있는 게 1차, 2차 있는데 저기서 한번 걸렀다 2차로 한번 넘어오나 보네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 다음에 보시면은 미쯔비시 붙어 있어요. 미쯔비시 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저기가 뭔 에어컨 탑 시키려고 달아놨는지 모르겠고 일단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한라굴삭기들이 보면은 컨트롤 밸브가 아까 어디가 없다 했잖아요. 저 안에 탑 안에. 근데 여기 있어요. 이것도 이래 열어가지고 짜자자, 아이고 이거 보라. 여기 보시면 컨트롤 밸브가 여기 있어서 정비성은 볼보 요새 EC602 나온 공투들 보면은 이쪽에 있잖아요. 이쪽에 여기 이렇게 작게 있잖아요. 여기 이쪽에 달려 있는 거랑 보면은 볼보처럼 따라가긴 했는데 옛날 뭐라 따라갔다고 하기보다는 정비하기는 편하죠. 밖에 나와 있으면 컨트롤 블럭이. 근데 얘네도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는 거는 좋았으나 배터리가 탑 안에 들어감으로써 진짜 정비하기가 더럽다. 제가 봤을 땐 더럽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그리스 펌프가 하나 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궤도 보시면은 궤도가 다 따랐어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래 알뜰하게 있으면은 궤도 만드는 회사에서 욕합니다. <laughs> 왜냐? 이 팔아야 돈이 되는데 이래 알뜰하게 있으면은 돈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농장용으로 이래 알뜰하게 쓰시잖아요. 대부분 보시면은. 근데 이래 쓰다 보면은 이제 하부도 많이 딸고 나중에는 트랙 이탈할 가능성도 있다고 제가 경험한 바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 이렇게 알뜰하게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긴 파이프들이 이래 원래 다 막아놨는데 얘네는 이렇게 그냥 정비 사기성을 좋아서 하려는지 모르겠는데 뻥 뚫어놨네요. 이쪽도 보시고. 그리고 아, 비 온다, 비 온다. 큰일 났다. 이 장비 비 오면 안 되는데. 사러 오신다는 분이 있는데 한라 굴삭기가 아니고 대우 굴삭기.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가 하나밖에 없네. 저기 하나, 한 개밖에 없네요. 얘는 에어컨 송풍구가 참나. 봅시다. 진짜 소선 웨이트 진짜 얇죠. 한라 굴삭기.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라 굴삭기 정비를 마쳐보고, 아이고 다 닦였나 보다. 자, 봅시다. 야, 또 장삽은 진짜 보강 한 2T 정도 되겠네요. 아, 2T가 아니고 몇 T 정도 되겠노? 엄지손가락 굵기만큼 됩니다. 두께가 성인 엄지손가락 두께만큼 되고요. 아, 진짜 블레이드가 진짜 너무 얇아서 너무 그렇네. 자, 그럼 이로써 추억에 이미 단종되고 없는 한라굴삭기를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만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